제가 진짜 가슴 아팠던 장면 중에 하나가 우리 사모님이, 이화영 도지사의 사모님이 법정에서 외치던 그 장면은 정말 영화적인 장면인데,
음, 네.
저희 남편은 아내가 오해가 있는 것 같다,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처음에는
그래서 잘 상의해서 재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어.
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정신 차리라고 얘기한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있지도 않은 일을 당신이 왜 있다고 하느냐 그러면서 이게 이재명 재판이냐 이화영 재판이냐 정신 차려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마치 언론에서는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는 하나도 없고 부부 법정 싸움, 법정에서 부부 싸움 이렇게 나왔네요.
어.
워딩이.
근데 지금 굉장히 힘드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요양보호사 자격증 따셔가지고 그 아르바이트 하시고 검찰을 얼마나 악랄하냐면
아이고야. 네.
예.
일반인 접견은 다 녹취가 됩니다.
예.
이 녹취가 된 거를 실시간으로 보고를 받아요.
예.
저는 사실 일반인 접견 녹취를 실시간으로 보고한 구치소도 관련돼서 처벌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사모님이 어느 날 매일같이 면회를 가는데 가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지금 변호사비도 없고 생활비도 떨어져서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내놓고, 그러니까 그 전세였는데 내놓고 좀 작은 집으로 가려고 한다.
그럼 문제가 심각하죠. 예. 맞아.
전세금을 빼려고 한다. 그래서 이 작은 집을 오늘 계약했다라는 얘기를 해요.
맞아요.
이 얘기를 하자마자 지금 살고 있는 집에 전세 보증을 압류해버립니다.
아,
그러니까 이거를 빼서 작은 집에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잔금을 못 치르게 막아버린 거예요. 그럼 작은 집 계약금 날려버리잖아.
나쁜 놈들이.
검찰이 이 정도까지 악랄한.
어떻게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 예.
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힘내라 이화영이라는
힘내라 이화영.
예. 힘나라 이어.
톡이 있고, 힘내라 이화영이라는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공지사항에 그 후원 계좌가 있습니다.
예.
예, 거기 후원해 주시면 부지사님, 사모님 생활하시고 변호사비 하고 등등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